여기는 순천만 정원의 동문입니다. 예, 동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아, 이곳으로 와봤습니다.
아, 예약 취 예약 취소 수도 있어.
뭐 또 한 장 또 해야 되나? 뭐 복잡하. <laughs> 아, 이게 뭐고? 저건 뭐고?
그거 정원.
정원인데 저게 뭐야? 또 묻은 것이.
무슨 것이 저리 해놨네.
올라가서
어, 빙 돌면서 올라가는 데네.
일단 여기 지금 볼 거는 박물관, 저 식물원.
어, 어, 음.
어?
식물은 저어 들어가자 한다. 지금 볼 거는 그거밖에 없단다.
어디? 식물은 어디?
어, 안에.
식물원하고
어,
어.
아까 우리 다리 건너왔잖아.
어, 어,
다리 건너편도 정원이거든.
어,
다리 건너는 사이에 그 안에 뭐 조명이 있어.
어, 어.
그걸 보든지 낮에도 조명도 있고.
조명은 밤에 봐야지.
예, 어.
어, 지금은 식물원 뿐이 볼 거 없다고?
아니 안에도 뭐 보면 되는데 꽃이나 이런 게 거기 음.
응. 꽃은 없다고 봐야지.
이 주위를 그렇게 돼 있지.
꽃이 여기 있네.
요, 요거는 요 계단들은 올라가는 사람 내려오는 사람이 겹치질 않아.
응. 어. 음.
올라갔다 내려오면은 올라간 사람 내려온 사람이 안 만나.
어. 아, 안 만난다고.
어디 식물원이 어디 있노?
요 뒤에 요 안 보이노?
어디? 아, 저거?
아이고, 지지는 거.
어.
지하철이네. 연설 때 뭐 했나 몰라.
좀 크다고, 요새는. <laughs> 아니, 이것도 해상이네.
응?
이쪽에, 저쪽에 해상극이네.
응.
저 배가 있네.
그러네.
어?
이거 강으로 어디 나가겠지 뭐.
바다지.
에이, 얘는 바다 아니지.
어?
바다 아니다. 강이다.
바다 아이가?
어. 순천만 그 이제
여기는 민물이야.
야 민물이야.
순천만으로 통하는 거 아니야?
아니, 민물이야.
결국은 통하겠지.
아니, 요, 저, 지금 바로 저 배가 저 있는데, 저기 그리 배도, 어?
이거 봐. 저거 저 노래자 이거.
어?
놀이배 요 안에 여 관광 놀이배.
놀이배라고.
오리배.
동천 오리배. 아, 여 호수를 만들어 갖고 요 안에만 도는 거.
에이, 돈 벌이 몰라고.
그래.
아, 이런 건 방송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이고, 애들 좋아하겠구나.
이거 타고 한 바퀴 돌면
관람차 이거 지금 이 점심시간이라고 지금 문 닫았다. 점심시간이라 하네. 순천만 국가정원 관람차. 아이고.
요새는 뭐 관공서든 애들은 점심시간 딱 지키고 있긴 해.
음. 내같이 다리 짧은 사람 이런 거 타고 다녀야 된다.
그래. 좀 이따 이거 한 바퀴 돌 때 이거 타자 그러면.
어?
저 식물원 갔다 오면 뭐.
근데 점심시간 전에 이거 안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여기 간단하게 먹어. 우동 있고 치킨 있고 뭐 곰탕 게장 다 있냐.
<laughs> 비비큐 빌리지. 어, 우동 다 있네. 돈가스, 닭곰탕, 닭게장. 어?
샌드위치도 있고.
그러네. 스낵, 간식류. 아, 먹거리가 있네요. 여기 순천만 국가정원 관람차는 이십 분 간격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있고 한 바퀴 도는데 이십 분이 소요된다고 그러네요. 근데 지금 관람차가 밀렸어. 어, 한 시 사십 분에 예약이 가능해서 예약하지 않고 요 가까이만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곳을 둘러보기에는 관람차를 이용하는 것이 참 좋을 것 같네요.
식물원하고 저하고
저게 보이는 곳이 식물원이고, 이거는 아마 능수매화 같네요. 능수매화. 내년 봄이면 쭉 늘어진 능수매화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저쪽은 애들이 놀 수 있도록 놀이터를 만들어 놨네요. 음,
아, 이 안에 식당은 전부 시, 저 뭐 비비큐 사네.
음, 비비큐 태국 스낵. <clears throat> 쪽에는 야외 식물원인가요?
뭐 한번 앉아봐라.
어, 잘 해놨네. 야, 조경 잘 해놨다.
아, 이건 태국 쪽이네.
어, 저쪽에는 태국이네. 그러네. 태국 정원이네. 이쪽이가. 어? 태국. 진짜 태국 정원이네요. 태국 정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코끼리가 있고, 태국식 건물이 있고, 쪽에는 바위 정원. 크고 작은 바위들로 이래. 아, 여기 조경수들이 참 멋지네. 그거 뭐고? 남천이가?
빨간 것도 있고.
어, 바위 정원. 바위보다 나무가 더 멋있는데. <clears throat> 어. 바위를,
아, 앞에 저 소나무도 이쁘네.
어, 소나무 좋네. 아, 이거 단풍 좋을 때 오면 이거 좋겠다. 응? 쪽에.
조경수들이 참 멋지네.
반대로 붙어.
응? 괜찮다.
뭐야?
어, 왜, 여기가 또 이쪽에 올라가 보라고. 아, 음, 저기 올라가면은 이런 view가 있고요. 여기 그네도 있네요. 그네도 있고. 음, 응?
방문농사리. 방문농사리.
음, 뭔지 모르지?
바오밥나무 이런 거 아닌가?
어?
바오밥나무.
몰라. 하여튼 이름 모를, 모를 나무다. 아, 나무들이, 멋진 나무들이 많은데, 나무 수종, 수종을 모르겠네.
요거 여기 사막이 아닌데.
저게 그러면 이제 미로, 미로 정원이가?
아니 그냥 전망대
그냥 걷는 거지 뭐.
어,
걸어 올라가지고 보고 저 위에 가면 또 이제 멀리 보이고.
어, 어,
여기는 아주 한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
어.
저쪽에 아까 우리 다리 걷는 그 다리.
우와, 반영 좋다. <laughs> 호수의 반영이 멋지다. 이 호수 맞지?
응.
이거 오늘 끝나라고 전한 거지?
근데 배가 이 새끼는 이게 뭐 구분이 안 간다. 이게 뭐 바다인지 연못인지.
아니 여기는 뭔가? 여기 계단 건너지 마시고 돌계단이야. 이거는 못 가 미끄러워.
오리도 보이고.
우리요?
어디?
여기 건너가면 시끄러워.
아,
오메 여기 오리 있어요?
오리 딴
우리 저 위에 올라갔다 한 바퀴 돌았어.
진짜 오리 있어, 진짜 오리.
어, 어디까지 가셨어요?
저, 저, 저는 하나만 돌았어. 얼른 와.
저거 하나만 돌았어요?
어디로 가노?
저 가운데가 진짜거든.
저기 올라가야 돼.
어디요?
어?
저기, 저기.
가운데 거?
저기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노?
이리 가면 있어.
이 새로?
어. 아, 이리 올라가도 되는데, 힘들다.
그래, 이리 가가 그러면. 아, 그러네. 이거 밑에는 세면 바닥이네.
저기는 흙이었는데,
왜 이래 난.
아주 아이라고.
자연 친화적이지를 뭐하네. 이 피.
지금 빨리 가네, 지금.
아, 지금 올라가는 거?
어, 모노레일이가 속도 엄청 빠르네.
어.
이거 물 저리, 저리 못 건너가지 싶은데.
다리가 있잖아. 저, 저 다리 있어.
있어.
어.
아, 이거.
저, 저.
이거 다리네. 이거 다리네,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어, 어.
맞나?
올라가서, 올라갔다가, 저쪽으로 나가면 돼.
음. 또 푸른, 푸른색으로
저기, 저기로 올라갔는데 이걸로 올라갔나?
색칠이 나네. 몰라.
아무데나 올라가면 되지 뭐.
어. 이 시기. 아, 쟤 온다 켰다. 이게,
그냥 이 자석을 좀 마련해야 돼.
어?
어?
이거 합천에 핑크밀리 있는데, 그, 그거하고 비슷하다, 이게.
응. 응. 응.
꽈난 게. 올라가는, 내려가는 거 저게 길이, 어?
응.
틀리지거든.
그래. 안 맞추지. 안 맞추지.
어, 이게 한 층이 딱 틀리도록 이게 걸어, 걸어 내려와.
그래. 응.
걸어놨구나, 이거.
응.
미로같이. 밤에 이거, 뭐 불빛 들어왔을 때 이거, 야경 찍으면 예쁘겠다. 어?
어디 있나?
어, 야경, 요, 요 밑에 요, 저 있나, 저, 저.
어, 그래서 그,
어.
이건 붙들어 못 가나.
어?
붙들어 못 가나.
어. 못 가놨는데, 그래, 안 넘어가도록 해놨겠지.
기대 맞는 거 같지?
응?
기대 맞는 거 같지?
안 넘어가도록 해놨네. 그리고 이거를,
저리 올라가, 이리 나와.
그래 나오나? 그러네. 어, 이거 다 돌아보려고 하면 하루 걸리겠다. 아, 이게는 봉화언덕. 길 잘 만들어 놨네. 응?
만약에 조금 저러면 신랑 난리 나고.
그거 있으면 그럴 수 없어.
여기 있으면 여기 온다. 요리 나온다, 우리.
아, 그래, 여기 올라갔다.
곧 쉬라. 근데 이게 좀 그렇다. 콘크리트라 가지고. 좀 실망스러워.
전에 흙이었는데, 전에 흙이었는데,
어? 어, 실망스럽네.
이렇게
이거 왜 이래 놨지?
이어지겠지.
어?
갈고 비교하는데 이어지겠지.
보수하는데 진절머리 났는 모이다.
출장으로, 출장으로 정말 안 되지.
아? 응.
이게 또 좋네.
어? 언더 언더. 아이, 컨테이너가 뭐고 여기
공사하는 거야?
아닌데.
색깔 맞춰서.
국가정원이라. 전망이 나오나 이거 가마.
대충 나오지.
응? 전망이 나온다고? 아, 이거 그래. 이거 뭐라고 해놨니 이거? 어?
어? 전망대 전망대.
어?
전망대.
전망대라고 해놨니라고? 굳이 이래 전망대를 할 이유가 있나?
한 여섯
에?
한 여섯
뭐 순천만이 보이고 그런 건 아니잖아. 에? 순천만이 보이고 그런 건 아니잖아.
힘들음이 보이네.
어?
힘들음이 보여.
저건 뭐고? 잔디가 이 여기 뒤쪽에 이거 이 무대가
이거 무대 무대 무대나
어? 무대가
무대를 이렇게 있겠다.
<clears throat> 아, 이게 뭐 전망대라고 합니다. 하는데 전망 이 정도의 전망이 나오고 이 정도의 전망이 나오고 이 정도의 전망이 나오는 곳입니다. 출구, 여기는 출구하고 입구가 틀립니다. 올라가는 길하고 내려가는 길을 마주치지 않습니다. 저 바로 밑에가 올라오는 길이고, 여기는 우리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 합천의 신소의, 신소양 체육공원 핑크뮬리 있는 그쪽에 하고 이 비슷하게 이 해놓은 겁니다. 이 미로같이 이 길이 마주, 마주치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합천의 신소양 체육공원과 같이 어, 올라오는 길과 내려가는 길이 마주치지 않도록 설계가 돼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나가는 길. 여기 국가정원에 오면 하루 종도록 걷는다고 생각하고 와야 되겠습니다. 많이 걸어야, 걸어야 볼 수 있는 곳이 많네요. 아니면 뭐 차를 그 내부에서 이용되는 차를 이용하든지.
오늘 이곳 순천만국가정원 순천호수정원에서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